틀리네.
엄청 세죠? 불이요.
저 굉장히 좋네 보니까.
네. 엄청 세더라고요. 한 2, 3분이면 이렇게 붙으니까요. 이게.
화력 조정은 이 공기구멍을 개폐 양으로만 조정한다 이거지.
네, 그거로만 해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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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두 번이나 했는데도 왜 한 번 어저께 아우 숭나네요.
저렇게 화력이 좋은 걸 보니까. 오, 좋네. 응? 너무 잘 설치한 것 같아. 저 정도 화력이 올라가는 거 봐.
그리고 이제 나중에 피니까 이게 있죠.
틀리네.
엄청 세죠? 불이요.
저 굉장히 좋네 보니까.
네. 엄청 세더라고요.
아주 만족합니다.